발리섬의 모든 사원은 사롱이라 불리는 치마를 입어 예를 갖춘 후에야 입장이 가능하다. 사원으로 들어가는 길, 가장 먼저 나를 맞는 건 원숭이였다.
Не хочет. Да ей нормально там сидеть. О, Господи, испугалась.
힌두교가 신성시하는 원숭이는 사원의 진짜 주인인 양 인사를 걸고 장난을 친다. 절벽 위에 세워진 사원을 향해 걸어 올라가다 보면 까마득히 밀려드는 파도의 새하얀 폼 아래 넋을 잃게 된다.
Lay down your head and I'll sing you
가장 아름다운 절경 위에 인간의 집이 아닌 신의 집을 지은 발리 사람들. 바다의 여신 대위 다누의 배가 사원으로 변한 것이라고 믿는 이곳 사람들의 순수한 신심은 천년의 세월에도 퇴색하지 않은 듯했다. 사원 내부는 기도를 하기 위한 사람 외엔 들어갈 수 없어 아쉽지만 발길을 돌려야 했다. 사원을 내려오는 길, 나는 전통 복장을 차려입은 사람들의 긴 행렬과 마주쳤다. 이 사원의 신도처럼 보이는 이들은 손에 손에 바구니 하나씩을 정성껏 들고 사원을 오르는 중이었다. 정성스레 준비한 제물을 제단 위에 바치고 나면 이들의 기도의식이 시작된다. 성수를 마시고 몸에 발라 심신을 정화시키고 벼가 곧게 자라듯 마음과 생각이 곧고 바르게 되기를 기원하는 의미로 쌀을 이마에 붙인다고 한다.